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30일 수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83장 나의 마음의 근심구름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맘에 근심 구름 가득하게 덮이고 슬픈 눈물 하염없이 흐를 때 인자하고 부드러운 음성으로 부르사 나를 위로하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무거운 짐 등에 지고 인생길을 가는 자 힘이 없어 쓰러지려 할 때에 능력 있는 팔을 펴사 나의 손을 붙들어 나를 구해주리 누가 있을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지은 죄를 돌아보니 부끄럽고 괴로워 자나깨나 맘에 평안 없을 때 추한 죄인 용납하사 품에 안아주시고 깨끗하게 하실 이가 누굴까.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 주 예수밖에 누가 있으랴. 슬퍼 낙심될 때에 내 친구 되시는 구주 예수밖에 다시 없도다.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가복음 5장 35절에서 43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61면에 있습니다. 마가복음 5장 35절에서 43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아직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회당장의 집에서 사람들이 와서 회당장에게 이르되 당신의 딸이 죽었나이다. 어찌하여 선생을 더 괴롭게 하나이까? 예수께서 그 하는 말을 곁에서 들으시고 회당장에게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 하시고 베드로와 야고보와 야고보의 형제 요한 외에 아무도 따라옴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회당장의 집에 함께 가사 떠드는 것과 사람들이 울며 심히 통곡함을 보시고 들어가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떠들며 우느냐? 이 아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잔다 하시니 그들이 비웃더라. 예수께서 그들을 다 내보내신 후에 아이의 부모와 또 자기와 함께한 자들을 데리시고 아이 있는 곳에 들어가사 그 아이의 손을 잡고 이르시되 달리다굼 하시니 번역하면 곧 내가 네게 말하노니 소녀야 일어나라 하심이라. 소녀가 곧 일어나서 걸으니 나이가 12살이라. 사람들이 곧 크게 놀라고 놀라거늘 예수께서 이 일을 아무도 알지 못하게 하라고 그들을 많이 경계하시고 이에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시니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죽음을 삼키신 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눕니다. 이 세상에 생명을 가진 인간치고 죽음을 극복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이유는 죽음을 극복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12해 혈루병으로 고통당하던 여인에게 치유를 확인해 주신 다음에 예수님은 무리에게 무언가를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는 중에 회당장 야이로 집에서 심부름꾼이 찾아와서 야이로에게 딸이 방금 죽었다는 소식을 전하면서 예수님을 모실 필요가 없다라고 35절에 말씀합니다. 그리고 36절에 보면 그 얘기를 들으신 예수님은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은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만을 데리고 회당장의 집으로 가십니다. 예수님은 자신과 관계된 중요한 일이 일어날 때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세 제자에게만 보게 하셨습니다. 그 일들은 부활 사건 이후에나 이해할 수 있었기 때문에 세 제자에게만 보이신 것입니다. 회당장의 집에 이르시니 이미 사람들이 곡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끄러웠습니다. 당시에는 장례가 나면 가족의 슬픔을 도와주기 위해서 곡 잘하는 사람들을 초청하곤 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들에게 곡을 멈추라고 하시고 39절에 보면 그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자고 있다 말씀합니다. 생명의 주인이신 예수님에게 그 아이는 자고 있는 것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지만 그 말을 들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웃습니다. 그들의 반항에 예수님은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부모와 세 제자를 데리고 아이가 있는 곳으로 나아갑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아이의 손을 잡으시고 아람어로 달리다굼 소녀야 일어나라 하고 명령하십니다. 율법 규정에 따르면 죽은 시신에 접촉하면 부정해집니다. 예수님은 그것에 개의치 아니하고 아이의 손을 잡아 일으키십니다. 그러자 12살의 소녀가 눈을 뜨고 일어나 걸어 다닙니다. 이것을 지켜본 부모와 세 제자는 죽은 사람을 살려내는 예수님의 능력에 매우 놀랍니다. 예수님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고 소녀에게 먹을 것을 주라 하신 것이 오늘 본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세 제자와 함께 그 방을 나와서 모여있는 무리 사이를 헤치고 다른 제자들이 있는 곳으로 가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그것을 떠나고 나서 죽은 아이가 살아난 사실이 드러났고 모여있던 사람들은 크게 놀랐을 겁니다. 예수님은 야이로의 딸을 살려내실 때 부모와 세 제자에게만 보게 하십니다. 우리 생각으로는 그런 사건일수록 사람들에게 보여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죽은 사람이 일어나는 일을 본다면 예수님을 믿지 않을 사람이 아마 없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습니다. 소녀를 살려내신 이후에도 무리에게 알려지기 전에 그곳을 빠져나가 버립니다. 참으로 이해하기 힘든 처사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세 제자만을 데리고 가셨다는 사실에서 유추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특별한 경우에 세 제자에게만 보게 하십니다. 산에 올라가서 기도하던 중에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화되었던 변화산 사건도 그러셨고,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실 때도 그러하셨습니다. 세 제자에게만 따로 보이신 이유는 그 사건이 예수님의 부활을 보고 나서야만 그 의미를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9장 9절에 보면 변화산 사건 후에 예수님은 산에서 내려오시면서 세 제자에게 인자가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날 때까지는 오늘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것은 너무도 놀랍고 신비한 일이어서 부활의 사건을 경험하기 전까지는 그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셨을 때 세 제자는 비로소 소녀를 살리신 사건의 의미를 알 수 있었습니다. 41절에 일어나거라 라고 번역된 에게이레는 예수님의 부활을 묘사할 때 사용된 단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일으켜 내신 것처럼 예수님도 그 소녀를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때야 비로소 세 제자들은 예수님이 생명의 주님이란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건을 통해서 자신이 죽음 너머로 그들을 인도하실 분임을 분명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오늘 죽음을 삼키신 예수님, 죽음을 이기신 예수님, 그분이 우리에게도 죽음을 넘어 승리할 수 있도록 이끄시고 죽음을 극복하도록 부활의 산소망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죽음을 삼키시고 승리를 얻으신 주님, 주님 안에 영원한 생명이 있음을 믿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한 죽어도 죽은 것이 아님을 믿습니다. 반대로 주님 밖에 있으면 살아도 산 것이 아님을 믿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저희로 하여금 주님 안에 머물러 영원한 생명을 누리게 하시고 때가 왔을 때 아침에 다시 깨어날 것을 믿고 잠자리에 드는 사람처럼 육신의 죽음을 맞이하게 해 주옵소서. 우리가 두려워할 대상은 죽음이 아니라 주님을 떠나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해 주시옵소서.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